분봉 나오는 여왕벌을 맨손으로 잡아서 저 유인봉상 옆에 집게왕롱 보이시죠? 거기에 가둬서 어 제가 분봉군 수용하기 편하게 편한 위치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 몇 마리 없었어요. 한 네다섯 마리. 여왕벌 냄새가 나고 바람이 지금 벌, 유인봉상하고 벌들이 왼쪽, 왼쪽에 있잖아요. 저 반대편에서 바람이 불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왕벌 냄새가 그쪽으로 가겠죠. 가겠죠? 그러니까 냄새를 맡고 올 수밖에 없죠. 이렇게 처리하면 어, 뭐 높이가, 높이 뜨거나 멀리 가거나 이런 일이 없고, 그 수용하기가 좀 간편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왼손으로 이제 잡을 수 있는지 아니면 집게왕롱 나올 때 보면 소문 앞에 어, 여왕이 나와서 바로 뜨지 않고 거의 바로 뜨지 않고 소문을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면서 일벌들 등에도 이제 페로몬을 묻히는지 막 올라타고 막 비비고 그럽니다. 그때 집게왕롱으로 잡으시면 되는데 요때 잘 잡으셔야 <laughs> 돼요. 저도 이제 수백, 수백 번 정도 집게왕롱으로 잡았는데 그 중에 한 번은 이제 실수를 해서 어 옆에 맞물리는 쪽 거기에 여왕벌 모기 딸랑 한번 꼈어요. 죽었죠 뭐. 그래도 한 마리는 그렇게 갔어도 다른 벌들, 다른 벌들은 거의 뭐 놓침이 없이 이렇게 잡아내면 훨씬, 훨씬 편해요. 이게 이제 거의 지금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앉은 것 같네요. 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정도 앉으면 모기장으로 씌우고, 씌우고, 어, 여왕을 다시 그 모기장 안쪽에 넣어줄 겁니다. 이 백 퍼센트 다 받을 필요 없어요. 어차피, 어, 모기장에 수용한 벌도 내버리고 수용하지 못한 벌은 본래 집으로 가니까, 아, 오히려 그 백 퍼센트 다 앉을 때까지 안 잡는 게 좋은 게, 분봉 나올 때 순서가 일단 척후병들, 뭐 용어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자리를 먼저 알아보러 간 벌들, 어, 걔들이 뭐 본래 집에 살집에 가서 청소도 하고 경계도 쓰고, 어, 그러, 그러고, 어, 이제 분봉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면 이제 가까운데 보통 앉잖아요. 물론 직접 이제 가는 경우도 이제 드물긴 한데, 그때는 이제 애기벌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바로 못 가는 거예요. 애기벌들 아무래도 날개에 힘도 없고, 그리고 이제 거의 앉으면 자리 알아본 벌들은 왜 빨리 안 오냐고 이제 아우성 치죠. 그러면서 계속 계속 이제 모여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들을 떨어뜨려 놓는 게 오히려 도고 확률도, 어, 훨씬 줄어들고요.
어, 그리고 이제 유인봉상 이렇게 달아놨던 데는 한, 한 십 분, 오 분, 십 분 내로 바로 걸지 않는 게 좋아요. 걸어, 그, 바로 이제 떼고 다른 유인봉상을 걸어 놓으면 그 모기장 분봉망에 갇히지 못한 애들, 얘들이 계속 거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다른 벌통에 분봉 나오다가도 걔들하고 이제, 어, 접촉이 돼 버리면 서로 이제 싸, 싸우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벌들이 유도하는 애들이 그 여왕벌 페로몬을 묻힌 애, 묻힌 애들이에요. 개들 따라서, 꼭 여왕벌 따라서 가지만 개들 따라서도 벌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여왕벌 페로몬 냄새가 그 좀 옅게 되는 게 십 분, 십오 분 정도 된다고 하네요. 물론 이제 여왕벌이 이렇게 계속 있으면 거기선 뭐 계속 이제 냄새가 나겠지만, 그러면은 그 묻힌 일벌들도 어 냄새가 이제 안 나니까 다른 애들도 이제 안 따라오겠죠. 일 차 분봉인데 조금 일 차 분봉치고는 조금 섭-, 서운한 정도의 벌량이네요. 그래서 안에, 안에 또 벌들이 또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일 차 분봉, 분봉에서 많이 안 나오면 그 다음번에, 그 다음번에, 그 다음번에는 많이 나오더라고요. 호환벌통이기 때문에 벌들은 엄청나요. 구매 심해벌이니까 안 나오면, 안 나온 애들은 그것도 내 거니까. 어, 그리고 구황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거는 이제 교체를 해줘야 될 겁니다. 이게 작년, 아니다. 이거는 재작년 팔월달, 팔월 여왕이라 산란력이 좀 떨어집니다. 이게 어디에 분양 나갔다가 또 다시 이제 돌아왔어요. 어, 돌아온 벌이라, 어, 조금 산란력이 떨어지는 구황. 저 같은 경우는 뭐 해마다 이제 왕 교체를 해버리니까 팔월달, 구월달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 삼, 사월 달에는 거의 신왕들처럼 산란 나가, 나가요. 아무래도 산란한 지가 팔, 구월 달이니까 그 이후에 산란을 많이 못 해, 안 했겠죠. 못 했겠죠. 그러니까 산란력이 우수하죠. 그리고 아직은 기온이 조금 낮아서 그런데 낮에는 추울 때는 저 봉구가 더 확 줄어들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있다가 한 두 시, 세 시 요때쯤 되면 날이 더우니까 봉구가 조, 조금 이제 흐트러, 그러니까 느슨하게, 느슨하게 붙어 있어요. 그럼 더 많아 보이기도 해요. 어, 화분으로 한 대박, 한 대박 조금 더 되네요. 보통 일 차 분봉은 화분 높이, 높이 꽉 차고 밑에 주렁주렁주렁 그렇게 달리거든요. 하여튼 오늘도 이제 분봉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아직 그 추운 지역은 이제 막 시작되는 지역도 있고, 또 좀 따뜻한 지역은 이제 거, 거의 이제 끝나가는 이제 지역도 있을 거고요.
음, 하여튼 뭐 집게왕롱 요거 활용 잘 하시면 좀 수월하게, 이 방법 말고도 제가 유-, 저 동영상 올려드린 거 많이 있을 거예요. 저거 바지랑대로도 유-, 유도도 하고요. 어, 예전에 이제 모래 뿌리기로 했는데 모래는 이제 축약밖에 안 되는데 바지랑대는 내가 원하는 뭐 사선이라든가 뭐 옆으로 쭉 끌어, 끌어당겨도 되고, 어, 전에도 한번 제가 분봉 나오는 거를 저기 뭐 봉사 저 위쪽에 있어 가지고 어떻게 유도를 잘 하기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이제 그 회원이 오셨었는데 바지랑대로 쭉쭉 서너 번, 서너 번 쭉쭉 훑어내리니까 따라오면서 붙으니까 신기해, 신기하세요. 하여튼 쉽게 쉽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이거보다 더 뭐 편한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이 방법이 좋고, 아니면 또 인공분봉도 좋고요. 예, 오늘도 분봉 열심히 많이들 받으십시오.